네, 축광 케미꽂이 작년 늦가을에 들어와서 들어놓은 게 다 나갔었거든요. 근데 손님들 반응이 되게 좋아요. 어, 삼 밀리미터, 사 밀리미터 이렇게 사이즈가 두 개가 있는데 오히려 이 삼 밀리미터도 괜찮더라고요. 이게 지금 웨이브형이라 가지고 그 전자케미 건전지가 쏙 들어가면 아, 이게 던졌을 때 쏙 빠져나오지가 않아요. 꽉 잡아줘서 그래요. 이게 실리콘 소재라서 웨이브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상세한 내용이 적혀 있어요. 여기 잘 읽어보면 케미 꽂히는 부분을 이중, 이중 홈으로 고정 방식의 웨이브형으로 설계, 케미 고정력을 극대화한 타입이다. 근데 실제로 써보신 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요즘은 또 이 케미꽂이 고무도 대충 만들어진 그냥 연약한 것보다는 어, 이중 홈으로 되어 있어서 웨이브형으로 그 케미 고정력을 극대화한 타입, 전자케미 건전지 비알 삼일일을 꽉 잡아줘요. 그 다음에 이게 실리콘 소재의 축광이라서 굉장히 강하다. 그 다음에 웨이브형 이게 삼 밀리미터와 사 밀리미터가 있는데 조금 더 큰 걸 하면 조금 더 낫다 그러더라고요. 써보신 분들은 또 이것도 괜찮다 그러더라고요. 사이즈가 삼과 사 두 개가 있습니다. 밤에 야광이라서 또 잘 보여요. 좋죠. 작년에 되게 인기가 많아서 물건이 품절되어서 지금 오늘 입고시켜 놓았습니다. 축광 케미 꽂이 웨이브형 입고되었습니다.